내가 지고 있는 번뇌를 되새겨주는 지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랭 왜 이렇게 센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아, 역시 정글은 레드스마가 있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드스마 빨이에요 게임. 아!
짐이요.
당했습니다.
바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.
아, W가 안 씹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고통이 같이 신념이 달라.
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적이
와, 와! 아, 원거리 미니언!
했습니다.
더 때려! 한 대만 더 때려! 아유, 정말! 뭐가 오나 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 호호! 좋습니다. 전멸은 조금 아깝긴 하네. 아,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니, 아이템을 잘못 사는 거는 보통 이제 잘못 살 때도 있긴 한데 잘못 산 걸 모르고 우물밖에 나온 거는 처음이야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. 아, 쇠사슬 갑옷이야. <laughs> 아! 아이씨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짜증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.
이곳으로 이끌었소.
아, 진짜 왜? 아, 왜 그래?
학살 중입니다.
아, 왜 그래 나한테! 야, 새끼야! 아, 또 팬미팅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. 씨발 미리 뒤져. 아, 온다. 아, 일단 절로 가봐.
시오.
아, 팬들 온다. 아, 씨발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 나 진짜 이 도라이들 아니야 진짜. 뭐냐? 이게 레드스마야.
제압되었습니다.
이 정도 전투는 아무것도 아니오. 제어탑.
어씨, 잠깐만.
퍼스트 블러드.
아씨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버려 버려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안돼! 개새끼야!
적 더블 킬.
모르겠다. 일단 빨고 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빨대 겁나 성능 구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호! <laughs> 개억지.
형이 페이커 만나는 것보다 다이아 4 찍고 다음 시즌 미드로 전학해 나가는 게 빠를 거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.
지렸다잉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나한테 물음표 핑 찍어? 나 체력 안 보여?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스마 썼으면은 더 널널하게 살았을 텐데. 아, <laughs> 아, 씨발, 개새끼야. 아, 뭐야! 아이씨. 아!
전설되었습니다.
아, 못 봤어.
퍼스트 블러드.
아, 씨. 미드 밀고. 위치 강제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카시 노프림. 부시는 좀 무서운데? 아, 나 무빙 실수했어. 아, 미니맵 찍혀가지고. 아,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이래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존나 추했다. 스발. 또야? 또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다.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뭘 더 바라는 거야? 어? 아니, 뭘 더 바라느냐고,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CC 있는 애들이 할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티아나 노점멸? 뭘 들어왔다는 거야? 뒤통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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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리창, 통수, 뒤통수, 앞통수, 뒤통수, 옆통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! 마무리.